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주홍식 저자의 스타벅스 공간을 팝니다 입니다. 사심이 많이 들어간 책 소개이긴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격해 왔을 때도 굳건했던 대표적인 브랜드 중 하나가 스타벅스라는 생각에 오늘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에 대해서 친절하게 알려주는 책으로 한국의 스타벅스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스타벅스에서 함께 일하는 인재들은 어떻게 교육을 받고 있으며 어떤 기업 문화가 스타벅스를 커피 브랜드 일 등 자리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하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외국 브랜드들이 외국 지사에서는 수평적인 문화를 유지하다가도 한국에만 들어오면 한국 문화를 따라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국의 기업 문화를 존중한다는 점에서는 좋지만 수평적인 문화를 자연스러워하지 않는 한국에서 어떻게 스타벅스가 기업 문화를 유지하는지에 대해서도 이 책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책의 저자인 주홍식 저자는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 인사팀장으로 칠 년간 재직하며 학력, 연령, 장애, 결혼 등으로 차별받지 않는 열린 채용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인사 전반 영역, 채용, 인재 육성, 평가, 보상, 조직 문화에 이르기까지 전 부분을 시스템화하고 모바일화했으며 업무 효율을 극대화시켰다고 합니다. 현재는 에이치알 전문회사 에이치알튜브를 설립해서 헤드헌팅, 인사 컨설팅, 면접 코칭, 강연, 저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매니아들 대부분은 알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스타벅스 커피와 신세계 간의 라이센스 계약 체결 후 천구백구십구 년 이화여자대학교 앞에 스타벅스 일 호점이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 책이 나왔을 때 스타벅스는 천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동아일보 기사에 따르면 천이백구십 개의 매장이 한국에는 존재했으며 이 책을 출간했을 당시에는 미국, 중국, 캐나다, 일본 다음에 매장이 많은 곳이 한국이었다고 합니다. 국토 면적에 비하면 굉장히 많은 스타벅스가 우리나라에는 존재하고 있으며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타벅스라는 브랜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굳건하다고 느껴집니다. 천 개의 매장을 오픈하기 위해 국토개발 계획 지도를 그려가면서 스타벅스 코리아는 목표를 달성했고 운전자들이 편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드라이브 스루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연령과 남성 등의 마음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외국 브랜드이지만 한국의 문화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매장과 다양한 음료들을 런칭하기도 하는데요.
가장 글로벌한 브랜드이지만 가장 한국적인 것을 잘 드러내는 것이 스타벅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국 곳곳의 스타벅스 매장의 인테리어에서도 한국의 멋이 묻어나기도 하고 음료 및 스타벅스만의 엠디 상품 역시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을 물씬 느껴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당연히 사랑받고 외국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요. 스타벅스 문경새재점에서 맛볼 수 있는 문경 오미자 피지오, 제주 녹차 프라푸치노 등은 사랑받는 음료이며 글로벌과 localization의 합성어인 glocalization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이야기합니다. 스타벅스 플래너, 스타벅스 카드, 사이렌 오더, 진동벨 없는 콜마이네임 등의 요소 요소들은 스타벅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게 한 원동력들이라고 합니다. 또 스타벅스 매장은 무조건 큰 대로변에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며 대로변 뒤에 있는 골목에도 입점하는 경우가 있고 사람들이 꼭 많이 사는 곳이 아니어도 유적지와 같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존재하며 수익을 낸다고 합니다. 특히 경주 보문관광단지에 있는 드라이브스루 일 호점을 오픈했을 때 당시 홍콩 점포 개발팀의 승인이 나지 않았지만 이 년간의 노력으로 승인이 났으며 그 어떤 매장보다도 성공적인 매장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고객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경주 보문로 디티점은 일일 매출 천만 원을 돌파했으며 스타벅스 국내 톱 십 위 안에 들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스타벅스는 그 흔한 광고를 진행하지 않지만 고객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한다고 합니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으로 많은 고객들과 소통하며 스타벅스가 친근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자는 하워드 슐츠 창업자의 마인드를 그대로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애용하는 사람들에게 편안한 제삼의 공간, 제사의 공간이 되기를 모든 스타벅스 직원들은 바란다고 합니다. 서비스업이라고 한다면 고객 컴플레인을 대처하는 것도 당연히 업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무조건 yes가 아닌 합리적인 yes를 Just Say Yes 서비스 법칙으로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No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yes를 할 때에는 합리적인 근거를 들어가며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글로벌 서비스 프로그램인 서비스 베이직을 통해서 모든 바리스타들은 같은 서비스를 모든 고객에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코리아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볼 수 있듯 스타벅스의 사회공헌 활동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한국에서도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하워드 슐츠는 미주 지역 점장 회의를 개최하기로 했는데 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석하는 큰 행사였다고 합니다.
그때 뉴올리언스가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도시 전체가 폐허로 변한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스타벅스는 회의뿐 아니라 봉사활동을 진행하면서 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뉴올리언스로 모이게 되었고 그 사건으로 인해 스타벅스가 성공적으로 재기할 수 있는 큰 힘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 역시 삼 년마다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점장회의에서 회의뿐 아니라 봉사활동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한 신규 매장을 오픈할 때마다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행사를 정례화해서 시행하고 있다고 하며 경제적인 여건이 어려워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학생들에게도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창업 카페를 통해 청년들의 창업을 돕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책에서 언급하는 것을 떠나 스타벅스 코리아가 일자리 창출에 기여했다는 뉴스 기사들도 심심치 않게 보여지는데요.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 고졸자 등 기업에 필요한 인재라고 생각한다면 그들과 함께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스타벅스 인재 시스템과 인재 육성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이 책에서는 나오고 있는데요. 기회는 평등하게 주어지지만 쉽게 올라가지는 못하는 직급 시스템을 이야기하며 바리스타에서 슈퍼바이저, 슈퍼바이저에서 부점장, 부점장에서 점장, 그리고 지역 매니저로의 직급 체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리스타에서 최소 육 개월을 근무하면 슈퍼바이저에 지원할 수 있다고 하고 슈퍼바이저는 일 일 일곱 시간 근무 체계로 전환되고 보상 체계도 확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대별 관리자로 매장을 책임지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다음 직급은 에이에스엠으로 부점장이라고 합니다. 슈퍼바이저로 일 년 이상 근무하고 커피 마스터 자격을 취득해야 지원 자격을 얻는데요. 부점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직급은 점장이며 그 후에는 디엠이라고 불리는 지역 매니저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지역 매니저는 일정 지역 안에 있는 열 개에서 열다섯 개의 스타벅스 매장을 총괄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 전에는 바리스타로 입사하는 방법이 유일했지만 이천십일 년부터는 대졸 공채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재를 지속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온 오프라인 교육을 적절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재미를 접목한 오 분에서 십 분짜리 영상으로도 교육을 진행하고 오프라인 모임을 통해서도 스타벅스에 걸맞는 인재가 되기 위해 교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사원을 최고라고 생각하고 사원들이 편하게 근무할 수 있는 다양한 모바일 시스템들을 체계적으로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외국의 수평적인 문화가 우리나라에만 들어오면 수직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는데 스타벅스는 수평적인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매장 내의 직원들의 닉네임을 부르며 서로를 평등하게 바라본다고 합니다.
또한 늦게 귀가하는 스타벅스 직원들을 위해서 택시 회사와 제휴를 맺어 걱정 없이 택시를 타고 귀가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배려부터 생일, 임신, 출산 등을 축하해주고 파트너들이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내세울 수 있도록 하는 분위기까지 스타벅스 코리아는 직원들을 편하게 일하게 하는 일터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직원을 사랑해야 직원들이 그 마음을 고객들에게 전달한다는 하워드 슐츠의 경영 마인드를 잘 실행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타벅스가 세계 커피 브랜드 일 위를 굳건히 유지하고 한국에서 역시 일 위 브랜드를 놓치지 않을 수밖에 없는 다양한 요소 요소들이 지금의 스타벅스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가장 한국적인 것을 가장 글로벌한 스타벅스에서 보여줌으로써 우리나라의 문화를 드러내는 것도 직원들 한 명 한 명이 걱정 없이 일할 수 있도록 기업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도 사회공헌을 통해서 취약계층의 사람들이 더욱 살맛나는 세상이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쉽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한다는 것은 스타벅스 코리아가 더욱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끊임없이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고객들과 직원들에게 신선함을 제공해 줄 수 있도록 소통하는 모습은 모든 기업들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주홍식 저자의 스타벅스 공간을 팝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